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오늘 먹어볼 메뉴는 먹는 분필, 굴랍자문, 먹는 색종이, 그리고 머랭쿠키. 아니 이런 걸 도대체 무슨 맛에 먹는 거야? 이 탄입니다. 제이제이티비.
구독 플리즈.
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이런 걸 도대체 왜 먹는 걸까? 이 탄, 이 탄, 이야, 일 탄의 반응이 너무나 뜨거웠습니다. 제가 저번 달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조회수가 육십만 건에 육박하는, 정말 많은 성원과 관심 감사드립니다. 많은 여러분들께서 그 동영상의 댓글에 이거 먹어주세요, 이거 먹어주세요, 이거 먹어주세요, 이거 먹어주세요 라고 적어주셨는데 어, 그것들 최대한 반영해서 이번 음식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먹어볼 녀석은 바로 굴랍 자문입니다. 사실 라스굴라를 먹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제가 라스굴라를 사려고 인터넷에서 알아볼 당시 이제 판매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직접 만들어서라도 리뷰를 해보자 하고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배우면서 만들기 시작을 해봤습니다. 우유와 레몬을 이용해서 치즈를 만든 뒤에 물에 설탕을 녹여서 시럽을 만들고 거기에 치즈를 퐁당퐁당 해서 만들었더니 딱 이거를 먹으려고 딱 해서
망했어요. 라스굴라의 친구 굴랍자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냄새는 되게 달짝지근하고 달콤합니다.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이거는 어, 초반부터 느낌이 좋아요. 라스굴라는 우유로 치즈를 만들어서 그걸 볼처럼 뭉쳐서 설탕 시럽에 졸인 건데 얘는 분유를 튀겨서 만들었답니다. 굴랍자문, 이거 왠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건 라스굴라처럼 그 이 짜면은 이 쭉쭉쭉 떨어지는 그 비주얼이 아니, 아니네요. 자, 일단 <laughs> 으깨진 라스굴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맛을 표현하자면 어 진짜 설탕이랑 분유를 한꺼번에 퍼먹는 것 같아요. 이게 동그랗게 뭉쳐졌는데 입에 들어가면은 그냥 다 부스러져요. 제과점에서 파는 그 도너츠 있잖아요. 도너츠, 동그란 도너츠. 그게 며칠 지나서 좀 퍼석퍼석해진 느낌?
어, 이걸 먹으면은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친근한 그런 향신료는 아니에요. 보니까 검색해보니까 뭐 샤프란, 뭐 장미향, 달콤하긴 하나 그 향신료 때문에 살짝은 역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살짝은 좀 음, 음, 잘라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아까 말한 도넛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 며칠 지난 도넛. 네, 딱 그거 같은데 이게 분유향이랑 장미향인지 샤프란인지 그 느낌이랑 단맛이랑 섞여서 이렇게 오묘하게 이상한 맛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식감이 쫄깃쫄깃하지 않고 그냥 푸석푸석 퍼석퍼석합니다. 그래가지고 썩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은 아니, 아, 이거 좋은 소리 좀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저는 조절을 못하겠네요. 네. 맛 없으면 그냥 없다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음식, 머랭쿠키. 요거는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살찌는 맛. 설탕 뽑기를 씹어먹는 느낌인데 약간 더 부, 부드러운 설탕 뽑기, 바삭한 솜사탕 그런 느낌도 있고, 어쨌든 살은 겁나 찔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음, 달콤함의 극치를 달립니다. 애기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맛있어서 다행이다. 어, 식감도 되게 설탕 뽑기랑 비슷하고, 그 왜 설탕 뽑기는 설탕 녹여가지고 그 소다랑 만나면서 약간 씁쓸한 맛도 생기잖아요. 근데 그 씁쓸함이 없는 설탕 뽑기, 부드러운 설탕 뽑기. <laughs> 맛있다. 먹는 색종이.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다섯 봉지를 샀는데 가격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였어요. 딸기 맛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색종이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아니 색, 색종이는 아니에요. 색종이 느낌은 아니고 폼보드 있죠, 폼보드. 이 건축가 학생분들이라면은 정말 잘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폼보드의 표면처럼 매끈매끈합니다. 매끈매끈하고 일단 맛이 중요하겠죠? 딸기 맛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식감은 뻥튀기와 굉장히 흡사해요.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뭐냐? 왜 우리가 그냥 시중에서 파는 그 동그란 거, 그 넓은 거, 그 뻥튀기 먹으면은 까끌까끌하잖아요. 얘는 매끈매끈하다. 왜 뻥튀기 같은 거 먹을 때 먹다 보면은 그 맛이 날 듯 말 듯 애매하잖아요. 뻥튀기가 이게 맛이 나는 거야, 이게, 이게 씹히기만 하는 거야, 무맛인 것 같은데 살짝의 맛은 나죠. 그만큼 딸기 향이 들어와요. 입천장에 달라붙는 것도 뻥튀기랑 똑같습니다. Grape 포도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노맛. 향이 들어갔는데 되게 어설프게 들어가서 모르겠어요. 무맛, 노맛. 먹는 색종이가 아니고 먹는 폼보드. 색종이면은 종이접, 아니 뭐 학이라도 접어야 색종이지. 비행기도 하나 못 접는 색종이, 먹는 색종이. 이거 오늘의 마지막 음식, 드디어 <laughs> 올 것이 왔습니다. Edible 초크. 먹어도 되는 분필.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여러분들 딱풀 보면은 밑에 무독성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먹어도 죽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이것도 사실 분필이 그냥 먹어도 죽진 않는다는 거지, 먹어라 그래서 이게 해놓은 건 아니고 그냥 분필이란 말이죠. 대신에 이제 먹었을 때 무해한 거. 칠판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그냥 진짜로 분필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칠판에다 쓸 수 있는 진짜 그냥 레알 분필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가장 많이 요청해주신 녀석이 바로 요겁니다. 먹는 분필. 학교에서 옛날에 어릴 때 막 주번 할 때 칠판 막 지우고서 막 그거 이거 분필 지우개 털고 그러면은 막 들어와서 캘록캘록 딱 그 맛일 것 같거든요, 느낌이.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씨.
인상 안 쓰고 웃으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개맛없어. 음, 정말 맛없어, 이런.
에이에스엠알 유튜버 여러분 존경합니다. <laughs> 일단 첫 번째, 식감. 진짜 돌멩이 씹어먹는 그런 맛이에요. 돌멩이, 좀 연한 돌멩이. 뭔 소리야? 맛은 그냥 되게 화학물질 맛입니다. 이거 되게 막 진짜 너무 맛없어요. 그 약간 왜 공사장 가면, 공사장 옆에 가면 그 시멘트 바를 때 그 올라오는 냄새 있죠? 그러니까 페인트 냄새랑 시멘트 냄새 중간이야 좀. 이 뭔? 화학물질적인 냄새가 나면서 먹는 거 식감은 돌멩이 식감. 물 없이 먹으면은 이것만 계속 먹었을 때 올라올 것 같아. 토할 것 같아요 진짜. 아니, 물론 저도 제목에다가 먹는 분필이라고 적을 거긴 하지만 먹는 분필이 아니고 먹어도 죽지는 않는 분필. 잘못해서 집어 먹었을 때 죽지는 않는 분필. 뭐 칼슘, 그러니까 궁금하시더라도 별로 이걸 사 먹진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이거 사 먹으면 진짜로 <laughs> 칼슘 드시고 싶으면 차라리 그냥 저기 어디 굴껍데기 같은 거 씹어 드시고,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도 혹시나 좀 기대를 하기 위해서 머랭쿠키랑 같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자, 머랭쿠키와 분필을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필이 머랭쿠키를 다 망쳐놨어. 나중에는 어떤 음식까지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이 컨텐츠를 두 번째 찍잖아요. 여덟 가지의 음식을 먹어봤는데 그 중에서 최강이야. 더럽게 맛없어. 진짜 제일 맛없어. 음식이 아니야. 그냥 이거는 음 먹... 아, 안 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걸 굴랍자문에 설탕 시럽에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맛있게 먹으면, 맛있게 먹으면 되지. 설탕, 설탕 시럽이 묻었으니까. 와, 따 오늘 칼슘 섭취 오지게 했네. 아.